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지난 19일에 소개해드린 종목이죠. 바로 SY입니다. 이날 신규 매수하고 싶다고 문자 오신 분들한테 다음 날이죠. 6월 20일 9시 36분에 실제로 5,240원의 매수 사인을 드렸고, 단타라고 한 만큼 욕심 안 부리고 오늘 오전에 5,800원 이상 매도 드려서 평균 10% 이상 수익을 보셨습니다. 말로만 올라간다고 종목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 주는 재건주들의 상승 흐름 보일 거라고 하면서 상대적으로 재건주 중에 주가 상승이 덜 나왔던 이 종목, 이게 바로 SY라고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 SY가 이렇게 더 강세를 보인 이유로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첫 프로젝트 절차를 올해 중으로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국내 기업이 강점을 가진 모듈러 주택을 최우선적으로 공급한다고 콕 집어서 말을 하자 관련 대표주죠. SY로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남북전쟁을 겪었던 국가인 만큼 도시나 지역 단위로 묶어서 재건 사업을 하는 기술력이 타국 통틀어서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스마트시티도 육성하고 있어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경쟁력 또한 뛰어나죠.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무려 1300조 원의 지원 규모가 들어가는 만큼 우선적으로 모듈러 주택을 간주했기에 SY 주가 끌어올릴 만한 호재로 작용을 한 겁니다. 대표적인 재건주로 주가 선반영된 종목을 보시면 삼부토건이 있죠. 보시면 1,012원이었던 주가가 재건 이슈 단 하나만으로 고점이죠. 이 4,235원까지 무려 240% 가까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SY 또한 정부에서 우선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고, 차트 보시더라도 이렇게 저항 부근에서 두 차례 조정을 받으면서 개미를 털어냈습니다. 그만큼 세력들의 매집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SY는 종합 건자재 기업으로 이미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열렸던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서 공장 설립과 관련해 현지 업체죠. 유로인베스트 홀딩스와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재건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건축 자재를 생산하고 판매하게 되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국내 1위 타이틀까지 가지고 있기에 이거 1300조의 수혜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종목 크게 보시면 최근 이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기에 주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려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문자로 종목 상담이 오신 걸 보면 지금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지속 보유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연락 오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보시면 앞서 이 11월에 우크라이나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렇게 상승세를 보였죠. 이때 고점에 물리고 주가 6개월가량 이렇게 쭉 빼니 손실보고 매도 쳤다가 또 이번에 재건 관련주로 상승을 보이니 이렇게 구매했다. 또 여기 개미 털 때 털렸던 분들 이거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이런 거 굉장히 안 좋은 매매 기법입니다. 해당 특징주 이슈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보이는 만큼 이거 정보와 타점 타이밍 잡지 못하면 앞서 이렇게 털릴 때처럼 털리는 겁니다. 고점 차트인 만큼 이거 혼자서 대응하시기 정말 힘들어요. 최근 시장이 개별 테마로 가면서 주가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가 되고 있어요.
이거 패턴을 이해해야지 다음 패턴 또한 읽을 수 있고 혼자서도 매매가 가능하기에 정보 받으면서 대응해보자고요. 도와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자신하는 이유는 주식은 결국엔 이 세력들의 패턴을 알고 있으면 주가가 대응이 가능합니다. 문자나 이거 댓글 링크로 연락 주시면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잡아서 보내드립니다. 카톡이 편하신 분들은 아까 초반에 언급한 것처럼 진행 중인 단톡방에 초대해서 종목 상담과 각종 정보들까지 전달드립니다. 말로만 매수 매도하는 게 아니고 아까 보신 것처럼 매도가까지 연락을 드려서 수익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종목 이번 주 안으로 급등 신호 포착한 단타 종목 또 준비해 놨으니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 종목이라고 연락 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다들 성투하시길 안녕!